펜들의 전쟁! 여러분에게 재미를 준 작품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최근 반년 만에 백만 구독자를 달성한 괴물 신인 유튜버가 있어서 화제입니다. 마치 실제로 무인도에 조난당한 사람처럼 행동하는 게 컨셉이라고 하는데요.
아, 컨셉 아니라고! 진짜라고! 좀 구해달라고!
응, 주작인 거 다 알죠. 속아 주작.
진짜 조난당한 거 맞는데 왜 아무도 안 믿어주는 거야, 이 닭줄기 같은 새끼들!
쓰리섬님이 오십만 원을 후원.
아이고, 우리 쓰리썸 형님이 오십만 원을. 형님들 더 줘, 또 줘. 아잉. 하지마 이 새끼야! 뭐? 아잉? 여기 계속 살고 싶어?
크크크 뭐하냐 이 관종 새끼 크크크.
아, 배고파. 뭐 좀 먹고 하자.
크크 근데 이 새끼 사냥은 안함?
응, 안 해. 시청자들이 보내주는 거 받아먹으면 그만이야. 이, 또 캔몬빵이냐? 진짜 당겨 오겠다 이 새끼들아! 아니, 사람이 조난을 당했는데 살이 오히려 찌는 게 이게 맞냐?
오빠 변해섬님이 백만 원을 제로투.
형님들, 전 더 이상 이딴 돈에 휘둘리지 않겠어요. 저도 이제 집에 가고 싶다고요. 엄마도 보고 싶고 야동도 존나 보고 싶어요.
야.
네?
화면 잘리잖아. 울 거면 카메라 보이는 곳에서 울어라.
아...
옳지, 이제 다시 울어.
앙, 개꿀 따라시.